여러분 안녕하세요. 호구왕 통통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보고 계신 지금, 영상이 시작된 지금 눌러주세요. 아시죠? 어차피 좋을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공유 아시죠? 좋은 건 나눠야 하니깐요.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누르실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테슬라 모델3를 사고 싶기는 한데 어떤 모델을 사야 할까 고민이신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델3는 세 가지 트림이 있죠. 스탠다드 플러스, 줄여서 스플이라고 하죠. 그 다음 Dual Motor Long Range, 줄여서 롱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듀얼 모터 퍼포먼스입니다. 줄여서 퍼포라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long, long, long입니다. 테슬라 타시는 분들의 공통된 의견은 성능보다는 주행거리입니다. 전기차를 1년간 타본 결과 성능의 차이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주행거리는 차량 선택의 제1 고려사항입니다. 꼭, 꼭, 꼭 롱으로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각자 자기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 선택하시는 게 맞겠죠. 추천의 결론을 말씀드렸으니 찬찬히 하나씩 알아볼까요? 먼저 계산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 2020년도 새롭게 발표된 보조금 산정 방식과 지역별 보조금 차이를 논외로 하고 보조금을 1,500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는 시내 주행용으로 마트 갈 때 쓰려고 모델3를 산다고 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플러스로도 차고 넘칩니다. 이것은 장거리를 안 다닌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스탠다드 플러스는 후륜구동으로 가격은 보조금 전 적용 가격이 5,369만 원입니다. 보조금 1,500만 원을 적용하면 3,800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하게 3,000만 원대에 모델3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최고 시속은 225km, 주행거리는 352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보통 전기를 0%까지 모두 소진하는 경우는 잘 없다고 생각하면 편하게 300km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제로백은 5.6초, 그 다음은 모델3 주문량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킹갓, 가성비 롱 레인지입니다. 롱 레인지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모델3 세 가지 트림 중에 가장 주행거리가 깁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446km까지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AWD, All Wheel Drive로 4개의 바퀴가 모두 동력을 전달받아 출력을 냅니다. 가격은 6,369만원입니다. 보조금 1,500만원을 적용하면 4,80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고 시속은 233km입니다. 제로백은 4.6초입니다. 롱 레인지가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많은 테슬라 오너들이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전기차의 경험, 테슬라의 경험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탠다드 모델은 시내에서 다니기에 좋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를 구매하는 순간 기존 내연기관차를 탈 때보다 훨씬 더 많이 교외로 나가게 되고 주행거리가 배 이상 늘어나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 경우 스탠다드로는 부족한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롱 레인지도 사실 조금만 배터리 용량이 더 커서 주행거리가 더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델3 중 가장 주행거리가 길기 때문에 모두가 King God Long Range라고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퍼포먼스입니다. 사실 퍼포먼스는 말이 필요 없는 성능입니다. 가격은 7,369만원입니다. 가장 비쌉니다. 보조금 1,500만원을 받는다고 치면 실제 부담금은 5,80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고 시속 261km, 주행 가능거리 415km입니다. 제로백은 3.4초로 모델3 중 가장 빠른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세 가지 트림의 성능 차이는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모델3의 최고 성능을 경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퍼포먼스를 선택하시는 게 제일 후회가 없습니다. 가장 높은 성능을 자랑하고 가격도 가장 비쌉니다. 매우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차를 사면 차는 무조건 풀옵션이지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퍼포먼스로 가십시오. 차를 한번 사고 나면 기본적인 하드웨어인 모터를 교체할 수가 없습니다. 꼭꼭꼭 퍼포로 가세요. 아니면 아니야, 풀옵션은 무슨 풀옵션이야, 가성비가 최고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long long long입니다. 롱 레인지로 가세요. 제가 1년간 테슬라를 몰아본 결과 주행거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무조건 주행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니다, 모델3 타는 것만으로도 좋다, 나는 멀리 안 나간다, 시내만 다닐 거다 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로 선택하시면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꼭 참고하셔서 세 가지 중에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테슬라는 referral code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추천인 코드인데요. 이 추천인 코드는 대부분의 추천인 코드가 그러하듯이 추천한 사람과 추천받은 사람 모두에게 혜택을 줍니다. 지금 모델3를 계약하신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이 이 추천인 코드가 무엇인지 몰라 안 넣고 계약을 하고 계십니다. 이건 요즘 계약금 10만원 환불도 안 된다고 하니 꼭 챙기셔서 11만 크레딧을 놓치는 경우가 없도록 하세요. 추천인 코드를 넣고 계약을 하시면 11만 크레딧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 넣고 계약하면 변경이 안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안 된다고 하니 꼭 참고하세요. 추천인 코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주문을 넣는 방식입니다. 일반 쇼핑몰에서 쿠폰 번호 적는 방식이 아닙니다. 링크를 눌러 계약을 하셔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혜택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세요. 네, 그럼 오늘은 이만. 오늘도 호구왕 통통이었습니다. 내일 또 봬요.